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슨 내용인지, 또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하면서 의미를 같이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두 부분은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비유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비유를 가지고 설명하시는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청지기라는 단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단어입니다. 여러 가지 일을 집안에서 여러 가지 일을 맡아보고 있던 사람을 청지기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보게 되면은 우리도 다 아는 내용인데 이렇게 매니저라고 이렇게 매니저, 관리하는 사람, 아마도 한국적으로 표현하면 대지주의 집에서 그 지주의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청지기, 집사, 또 매니저 그렇게 보는 것 맞습니다. 오늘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청지기도 똑같은 그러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청지기는 불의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이에 그, 그 매니저의 삶이 불의했다는 걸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본문의 내용과 같이 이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낭비했습니다. 그 돈을 가지고 허비했다는 것이죠. 그 주인의 집을 잘 관리해 주는 것, 돈을 잘 관리해 주는 일이었는데 그것을 가지고 허비했는데 허락 없이 허비한 것이고, 뭐 오늘날 우리가 표현하면은 가지고 마음대로 투자를 했다 돈을 잃은 것인지, 아니면 또 그런 마음도 가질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주인은 요만큼밖에 안 주니까 난 이렇게 쓸 뭐 권리가 있다, 난 이런, 이런 만도 하다. 자세한 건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주인의 돈을 가지고 자기가 쓰는데 아마 쓸수록 좀 더 담대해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소문이 들어갑니다. 사람들이 알 정도였죠. 분명히 저 사람이 청지기면 집사면은 이 정도밖에 안 될 텐데 돈 씀씀이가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그 소리가 주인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 주인이 그를 해고하기로 결정합니다. 안 되겠다. 더 이상 이 사람을 집사로, 청지기로, 관리인으로 쓰면 안 되겠다. 또 다른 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사실 주인은 굉장히 좋은 사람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것을 들었습니다. 청지기가 아마 사람들이 얘기했겠죠. 당신 알고 있습니까? 당신의 청지기가 지금 당신의 재물을 가지고 마음대로 쓰고 있습니다. 낭비하고 있습니다. 저 같으면 그 자리에서 확 잘라버렸을 거예요. 당장 그만둬라. 여러분 그러지 않겠어요? 그냥 소리 질러가면서 너 내 돈 가지고 그럴 수 있어? 당장 그만둬. 그런데 주인이 참 좋은 분이세요. 시간을 줍니다.
해고할 그 시간을 주는 것이죠. 그에게 하는 말이 뭐냐면은 하던 일을 셈하라고 합니다. 하던 일을 네가 정리해라. 청지기 일을 정리하라. 새번역 보게 되면은 장부 정리해라. 넘겨줄 수 있도록 정, 정리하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왜 이 청지기가 나쁜 청지기냐면, 옳지 않은 청지기냐면은 그 준 시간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냐면 사 절 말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잘릴 것을 알고 있는 것이죠. 이 청지기가. 아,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은 청지기에게 셈할 시간을 주었습니다. 정리할 시간을 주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지금까지 함께한 시간이 있고 또 그걸 측은히 여기는 뭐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시간을 주었는데 시간을 가지고 생각을 머리를 싹 돌려보니까 맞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서 주인의 장부를, 빚장부를 가지고 가서 빚진 사람들을 불러드립니다. 하나씩 하나씩 오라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것 같이 기름 백말을 빚진 자는 그에게 청지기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여러분 청지기가 권한이 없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그러한 힘이 있는데 그래도 그것을 임의로 백말 빚진 것을, 기름 백말 빚진 것을 오십말로 바꿔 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두 가지 예를 주는데 밀, 밀 백 석을 팔십으로 고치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해두면 내가 잘린 후에도 이들이 나를 영접하지 않겠는가. 여러분, 이러한 것은 주인의 재산을 가지고 청지기가 임의대로 바꾸는 것은 불의한 행동입니다. 옳지 않은 행동입니다. 분명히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까지도 주인은 나중에 알죠. 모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반전이 있는 것이죠. 팔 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롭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이것까지도 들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 추측입니다. 항상 성경을 보면서 감사한 것은 추측할 수 있어요. 백, 기름 오, 기름 백, 백, 백말, 백말을 가진 사람을 오십말로 바꿔줬는데, 아, 밀 백 석 빚진 사람 팔십 석으로 바꿔줬는데 그 중에 한 명의 가수인에게 또 이룰 수 있죠. Did you know? 주인 아세요? 내가 분명히 백 석을 내가 당신한테 빚졌는데 청지기가 와서 당신의 주, 주인이 당신의 집사가 와서 나를 바꿔줬어요. 뭘 그렇게 말하면 또 혹시나 그래? 너 내지 마라. 그런 말을 들으려는지 모르지만은 아무튼 이것을 듣게 됩니다. 주인이. 그래서 다시 부르지요. 분명히 불의한 행동입니다. 옳지 않은 청지기에게 말하는데 뭐라고 말하냐면은 지혜롭다고 말합니다.
이게 좀 힘든 이야기예요. 이 본문이. 이게 무슨 의미일까? 분명히 불의한 행동이었는데, 불의한 일을 하였는데, 주인의 것을 가지고 마음대로 쓴 사람이었는데 왜 이것을 가지고 칭찬했을까? 우리 이것을 바로 알아야 지금 구절 이후에 나오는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한 가지 제가 이 말씀 보면서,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는 긍정적인 것, 부정적인 것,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게 교훈을 줄 수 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가운데 존 파이퍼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을 좋아하는 이유는 그분이 베들레헴, 그 미네소타에서 베들레헴 침례교회 목사님으로 삼십삼 년을 목회하시고 은퇴하셨는데 몇 년 전에 올해 칠십이세요. 육십오 세 은퇴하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쓰는 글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분 글을 읽다 보면은, 이분 말씀을 듣다 보게 되면은 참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그 안목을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 보지 못하던 것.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십일월 달이 십이월이 되면은 이제 올해 말이 되면은 대선을 치르게 되는데, 우리 미국에 사니까 예, 우리 시민권 가진 분들은 이제 그 투표에 참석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쫙 보니까 세, 셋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이, 이 기세로 가게 되면 힐러리 클린턴이든지 버니 샌더스든지 아니면은 도널드 트럼프든지. 그렇죠. 다른 사람 지금 대세가 있습니까? 지금, 지금은 없어요. 그래서 저도 항상 생각하는 게, 야, 이 사람들 중에 누가 될까, 이제 그런 마음이 있는데, 이 존 파이퍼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여러분, 힐러리 클린턴이 몇 살인 줄 아세요 혹시? 육십구 살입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칠십입니다. 버니 샌더스는 칠십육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유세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시죠? 그런데 이 세 사람은 육십구 살에 칠십 살에 칠십육 살에 대통령 되겠다고 지금 정신 없어요. 대통령이 되면 사 년에서 팔 년 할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버니 샌더스가 되게 되면은 팔십이까지, 팔십, 칠십육, 팔십사 살까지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은, 나는 이 사람들을 보면서 막 힘이 돋는다. 무슨 힘? 저 사람들은 대통령 되겠다고 저렇게 안간힘을 쓰는데 나는 하나의 대통령은 그게 아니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의 대사로 칠십 열심히 살아야겠다. 이게 우리가 가지는 안목이라는 것이죠. 지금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옳지 않은 청지기입니다. 옳지 않은 청지기 그 사람 자체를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한 행동이라는 것이죠. 그 자기에게 맡겨진 돈을 가지고 자신의 미래를 준비할 줄 아는 그 사람. 그러면 우리는 빛, 빛의 자녀들은 우리에게 맡겨진 것을 가지고 우리의 장래, 우리의 다시 오실 예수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느냐가 이 비유의 초점입니다. 세상 사람, 이 세상 사람은 그 돈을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할 줄 아는데, 미래를 준비할 줄 아는데, 여러분과 저는 청지기로서 우리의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하며 살고 있는가. 팔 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우리말 성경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올라가 있지는 않습니다. 주인은 불의한 청지기의 이 지혜로운 것을 어떻게 말하냐면 약사빠른 행동을 보고 오히려 칭찬했습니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를, 자기들끼리 거래하는 데에는 빚진 자녀들보다 더 약사빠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시작된 비유가 팔 절에서 칭찬으로 끝납니다. 여러분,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가다 보게 되면은 저희가, 저희가 하는 마음은 뭐냐면 이 못된 청지기, 이런 청지기 더 혼나야 되는 게 맞는데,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런 행동을 가지고 칭찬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희들은 어떻게 살고 있느냐, 어떻게 살아야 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비유가 제자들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세 가지를 함께 나누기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 세상 사람들도 자신의 재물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는 것을 알고 있는데 빛의 자녀들은 여러분과 저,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청지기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가, 어떻게 우리에게 맡겨주신 재물을 사용하고 있는가입니다. 불의한 행동이었지만 자신의 미래를 준비할 줄 알았던 세상에 속한 자의 모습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우리가 항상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우리 것이 아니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고백을 하지 않, 저도 고백은 해요. 그럼 우리가 이 물질을 가지고 우리가 베푼 호의로 인해서 주를 위해 우리가 성, 우리가 주를 섬긴다고 말하면 쓴 것을 가지고 나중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나를 반겨줄 사람이 도대체 몇 명이나 있을까? 구 절 말씀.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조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세상의 법칙입니다. 나에게 빚진 사람들은 나에게 함부로 할 수 없어요. 왜? 내가 빚을 주었기 때문에. 나에게 돈 빌린 사람한테 함부로 할 수 없어요. 왜? 내가 돈을 빌려주었기 때문에. 세상에서도 그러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재물을 가지고, 허락하신 재물을 가지고 주를 위해 누구를 섬긴다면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서 나를 보면서 고맙다고 말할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불의한 방법을 가지고도 그렇게 친구를 섬기는, 친구를 만드는데 우리는 청지기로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물질을 가지고 어떻게 살고 있는가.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인생의 미래를 준비하는 약삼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오심을 기다리는 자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종말론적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잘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도 역시 그냥 여기서 이것이 다라는 마음으로 살고 있지 않은가. 이런 걸 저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좋으신 주님이십니다. 정말 좋으신 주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잖아요.
시간을 주신 것. 남은 삶이 그러한 모습이, 그러한 이유가 아닐까요? 남은 삶을 우리가 무엇하며 살아야 될 것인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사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런 고백하는 것이 맞습니다. 성경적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의 자세와 태도로 사는 것이 맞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살아야겠죠. 오늘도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녀는 절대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열여덟 살까지 미국적인 상황에서 잘 키워서 그 아이들이, 그 자녀들이 믿음으로 잘 살 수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하시면 돼요. 거기까지 우리 할 일인데 우리 그렇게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 자녀도 내 것 생각하니까. 건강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음식 잘 골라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휴식 잘하고 매일같이 운동하고 그러면은 건강이 보장, 보장이 됩니까? 보장 안 돼요. 보장 안 됩니다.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어진 이 삶 가운데서 오늘 하루를 감사한 마음으로 기쁨으로 살아가는 거. 왜? 내일 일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 아무도 모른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게 맞는 이야기. 그러면 오늘 이 하루를 우리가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허락하신 모든 것, 건강이 되었던, 시간이 되었던, 물질이 되었던, 관계가 되었던 이 모든 것이 주의 나라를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것, 신실하게 사는 것, 그것이 종말론적 신앙을 가진 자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또 다른 의미는 이 세상의 것은 참으로 작은 것인데, 그렇잖아요. 영원에 비교하게 되면 세상의 것은 너무나 작은 것이에요. 우리의 삶 백 년 아주 짧은 시간입니다. 이 작은 일, 허락하신 물질을 가지고 청지기로 바로 살지 못하면 큰 것, 참된 것을 우리에게 맡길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주님께서 오시면 다 판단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다 정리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할 것은 뭐냐면 청지기로서 신실하게 하나님 백성으로 주의 제자로 잘 살아가면, 열심히 살아가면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비유의 말씀이죠. 잘했다, 충성된 종아, 더 많은 걸 주시겠다 약속하셨어요. 한 달란트 가지고 자기 것을 알고 그것을 숨겨뒀던 사람, 그것도 뺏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세한 내용 우리가 다 할 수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허락하신 삶, 이 삶에 대해서 충성스럽게 신실되게 잘 살아가는 게 포인트죠.
그렇게 사시면 돼요. 그럼 나중에 다 채워주실 것입니다. 더 많은 것으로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비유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십삼 절 말씀인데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안 올라왔네요. 잠깐만. 이제 자, 시작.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또다시 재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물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복음서에 나와 있는 주님께서 잊을만 하시면 이 말씀하세요. 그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 물질에 대해서. 왜냐하면 빛의 자녀들에게도 이 물질이, 재물이 우상이 될 수 있음을 분명하게 저희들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십삼 절의 맨 마지막에 하나님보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재물이 하나님보다 더 좋아 보이고 사랑할 수 있는 우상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분명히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삶의 모습 가운데 참 이 부분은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물질, 재물 그 자체가 악이 될 수 없습니다. 절대 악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모든 하나님 창조하셨어요. 우리를 위해 주셨습니다. 재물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입니다. 없어서는 안 돼요. 오늘 새벽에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 가운데 여러분, 만약에 매달 받는 paycheck 없으면 얼마, 여러분 얼마나 사시겠어요? 우리 가운데는 어떤 분들은 은행에 돈이 좀 있어서 괜찮다고 하실, 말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렇다고 여러분, 그 누구도 물질에 초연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가 다음 육 개월 사는데 만불 필요하니까, 예를 들면 만불 안 되겠죠. 삼만 불 필요한데 그거 다 그거 제외한 돈 하나님께 바쳐라 그러면 바칠 수 있겠어요? 힘드실 거예요. 물질에 초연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물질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동시에 재물이 없다고 우리가 없다고 그래서 다 못 사는 것 같이 그런 마음 가지 않습니다. 왜? 우리를 채우시는 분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고백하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이 재물이지만 여러분, 재물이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절대 다가 아닙니다. 재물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보게 되면, 우리의 삶의 자세를 보게 되면 하나님 나라의 참된 가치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만큼 재물은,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사탄은 모든 것을 다 이용해서 우리를 넘어뜨릴 수 있습니다. 영적 전쟁이에요. 오늘까지 아팠는데 내일 만약에 병이 들게 되면, 내가 만약 내일 무엇을 발견하게 되면 우리는 금방 하나님 원망한 마음 생길 거예요. 여러분, 욥이 그랬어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러나 지금까지 함께 하신 그 하나님 우리가 믿을 수 있다면, 내가 재물이 많건 적건, 내 것이건 남의 것이건, 이러한 것들, 이러, 이것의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대한 태도, 물질에 대한 태도.
그것을 가늠할 수 있는 기준을 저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이 비유를 가지고도 말씀하십니다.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하나님을 대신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떠한 것으로도, 그 어떠한 것으로도, 그 어떠한 것으로도 여러분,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간구하면서 성령 충만함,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오늘도 주님을 잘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